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널 여운입니다. 마음이 머무는 자리. 팟캐스트 방송을 오늘 두 번째 해드리는 거고요. 오늘 제가 선택한 제목은 우리가 왜 멀어졌을까? 이유 없이 멀어진 친구가 생각나는 밤입니다. 먼지 쌓인 카톡방, 나레이션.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. 아무 이유 없이 예전 대화창을 맨 위까지 올려보는 밤. 분명 우리 3년 전 오늘엔 하루 종일 수다를 떨었더라고요. 뭐가 그렇게 즐거웠는지. 이모티콘 하나에도 깔깔거리던 우리가 지금은 생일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건네는 것도 몇 번을 썼다 지우는 사이가 됐습니다. 싸운 것도 아닌데 우리는 왜 이렇게 멀어진 걸까요? 1. 삶의 속도가 달라지는 순간. 나레이션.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마주 앉아 있는데 자꾸만 시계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친구의 고민은 이제 나에게 너무 먼 이야기 같고 나의 열정은 친구에게 그저 피곤한 자랑처럼 들리는 것 같을 때 서로의 삶의 속도가 달라졌음을 직감하는 순간입니다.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. 우리는 각자의 배를 타고 서로 다른 섬을 향해 가고 있을 뿐이죠. 한때는 같은 항구에 머물렀지만 이제는 서로의 수평선 너머로 멀어지는 걸 지켜봐야 하는 시간입니다. 2. 인연에도 계절이 있다. 나레이션. 꽃이 피는 계절에 만난 인연이 있다면 낙엽이 질 때 헤어지는 인연도 있습니다. 모든 인연에는 저마다의 유통기한과 계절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까지 참 오래 걸렸습니다. 멀어진 그 친구를 떠올리며 자책하지 마세요. 내가 무심했나? 그때 그 말을 하지 말걸. 이런 후회 대신 그때의 나를 가장 잘 이해해줬던 그 친구에게 마음속으로 인사를 건네보세요. 덕분에 그 계절이 참 따뜻했어 라고요.
나를 위한 안부, 나레이션. 멀어진 빈자리가 쓸쓸하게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이 그만큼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다는 증거입니다. 이제는 멀어진 뒷모습을 보며 아파하기보다 지금 내 곁에서 여전히 같은 속도로 걸어주는 사람들의 손을 조금 더 꽉 잡아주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이 더 이상 미안함으로 무겁지 않기를 바랍니다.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좋은 사람이고 당신의 새로운 계절엔 또 다른 아름다운 인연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. 지금까지 마음이 머무는 소리 여운이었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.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